자, 유튜브 분들 어서 오시고요. 어서 오시고, 일단은 시세 관련돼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시세를 보면 아시겠지만은 음, 굉장히 많이 싸진 거를 볼 수 있을 거예요. 보시면은 제일 비싸다고 하는 호날두도 지금 백육십억까지 내려왔고, 호돈도 백사십팔억, 그리고 발락이 백사십이억, 어, 굴리트 백사십이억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발락도 뭐 굉장히 많이 내려왔고, 힐카드도 많이 내려왔고, 계속 최저점을 찍고 있는데, 요게 언제가 제일 낮냐면은 오늘 <clears throat> 수요일이 제일 쌀 듯 합니다. 이건 어, 저녁, 저녁 이후로부터는 비싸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저녁이 오기 전에 사시면 좋을 것 같고, 낮에가 지금 제일 싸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지금 사기 제일 좋은 거는, 제일 좋은 매물은 사실 노스텔지아에 나오지 않는 선수입니다. 뭐가 나올지 모르죠. 근데 근데 뭐가 나올지 모르죠. 근데 어, 지금 상황에서 어, 이십이일 날 안 나온다고 하는 거는 제가 원래도 예상했듯이 이십구일 나오지 않을까. 신규 패키지는 뭐 오월 일일 나올 수 있지만 적어도 신규 시즌은 이십구일 날 나오지 않을까요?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주말이나, 주말에는 뭐 없겠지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요때 뭔가 노스텔지아에 대한 소스가 나오게 되면은 변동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거기서 예를 들어서 선수 목록이 나온다던가 그렇게 돼버리면은 노스텔 겹치지 않는 친구들은 가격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거는 노스텔지 겹치지 않는 선수이긴 한데, 아, 그거 아니어도 음, 기본적으로 선수가 제일 싼 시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노스텔지아 시즌 뭔가 나올 만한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요때 요때인데 수요일까지 가면 또 비싸질 수 있어서 월요일, 화요일 요거는 이때가 가 사기 제일 좋습니다. 물론 가장 낮은 가격은 <clears throat> 오월 일일 일이 가능성이 제일 높아요. 하지만 이거는 바닥을 팍 찍고 다시 팍 오르기 때문에 아, 사기 좋은, 그냥 어, 편안하게 사기 좋은 시기는 이십육, 이십칠, 이십칠 일 월화 이때가 좋고, 어, 지금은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 만약에 아직까지도 선수를 안 팔았다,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안 파셨다면은 주말에 하시던가 그냥 가지고 계세요. 어느 정도 가격이 안 올라온다 싶으면은 그냥 가지고 계세요. 왜냐면은 신규 패키지 나와도 어차피 신규 시즌 나와도 신규 시즌 어차피 못 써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못 파셨다 그러면 그냥 가지고 계세요. 팔지 말고. 왜냐면은 어차피 뭐 팀가를 하더라도 비슷한 등급의 팀가를 하고 그러면은 그냥 가지고 계시다가 쓰시는 게 나아요. 그냥 가지고 계시면 돼요. 이제는 더 이상의 기회는 없는 것 같습니다. 충분히 기회를 주지 않았나. 왜냐면은 저번에 저번 주에도 뭐 비피 풀고 에프씨 풀고 그래가지고 가격 올라가고 했기 때문에 그때까지 파는 게 최고였고 최선이었고, 이제는 없는 것 같고, 지금은 비피로 가지고 계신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비피로 가지고 계신 게 제일 좋고, 노스텔지아 안 겹칠 선수 같은 거, 호날두 같은 경우는 겹칠 수도 있어요. 겹칠 수도 있는데 겹치더라도 좋게 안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지금 가격 유지하는 것도 어느 정도 그건 있을 거라고 봐요. 다른 애들보다 조금 더 유지하는 건. 하지만 뭔가 소스가 안 나온 상태에서는 이 친구도 결국 다음 주에는 더 내려갈 수밖에 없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만약에 팍 오르더라도 어차피 오월 일일 날 되면 또 조금 떨어지긴 해요. 근데 지금이 아, 다음 주에 뭔가, 어, 예를 들어서 다음 주에 호날두가 안 나온다거나 노스텔지아, 아니면 호날두가 나오더라도, 어, 좋지, 좋지 않게 나온다, 요런 게 나오면은, 어, 오늘이 제일 쌀 겁니다. 그런 식으로 알고 계시면 되고, 웬만하면 다음 주에 사세요. 그리고 또 여쭤보시는 게 이제 챔스 시즌인데, 이십 챔스 시즌 뭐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 어쩌냐 그러는데, 일단은 지금으로서는 슈퍼리그가 지금 약간 망조가 되고 있어요. 지금 뭐 한 반 정도가 지금 나가고 있고, 슈퍼리그를 안 하겠다 하고 있고 하기 때문에 챔피언스리그 같은 경우에도 뭐 그러든 안 그러든 아마 진행이 됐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진행이 될 거고, 음, 지금 보면은 이십삼 일날 금요일날 이제 라이브 부스터를 받지만은, 아, 라이브 부스터와 상관없이 이십구 일날 바로 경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십구 일날 경기가 있는, 이십팔 일, 이십구 일 이렇게 경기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가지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사 강 진출팀은 이 경기 전날에 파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이길 것 같아도 어, 경기 이기고 나서 팔던가 경기 중에 골 넣고 팔던가 뭐 이렇게 파세요. 왜냐면은 오월 일일 되면은 굉장히 많이 풀립니다. 오월 일이나 이십구일날 신규 패키지 나오면은 챔스 굉장히 많이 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수요일날 기준으로, 아, 목요일날 기준으로, 목요일날 기준으로 이벤트도 풀리고 하기 때문에 지금 조금 여러가지 풀린 것들이 있어서 조금 싼 것 같은 게, 아, 보자. 일단 재료 가격은, 음, 제가 추천드리는 건 구십칠, 구십팔, 아니, 구십팔, 구십구. 구십팔, 구십구. 지금 하한가 사면 한 천육백 정도 사는데 구십팔하고 구십구, 그리고 한 백 정도까지만, 그렇게만 지금 한 삼 카 사 카 해가지고, 예, 구십팔, 구십구 정도는 지금 사 재기해 놓으셔도 뭐 장당 뭐 오백에서 많게는 천, 뭐 천오백 이렇게는 이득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음, 왜냐면은 왜 사놓으라 그러냐면은 신규 시즌이 나오면은, 신규 패키지가 나오면은 이제는 구십팔, 구십구, 백, 한 백 일 정도까지도 이제는 패키지에서 나오면 욕먹는 애들이에요. 걔네는 돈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그 친구들 안 나온 상태에서 만약에 신규 시즌이 나오면은 그 시즌들 강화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십삼 일날 라이브 부스터 받기 전에 목요일날 또 강화를 하려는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재료가 비싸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백 이하는 이제 오늘 수요일 목요일 패치 전 뭐 이럴 때 하시고, 또 목요일 패치 이후에는 아이템 월드컵 하기 때문에 그때 이제 한 백이, 백삼 이런 것들 만약에 사재기 하시거나 하실 분들은 그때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백일이나 백이는 별로 좋아 보이진 않고요. 그래서 구십팔, 구십구, 백 이렇게까지 사 놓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챔스 애들은 팔지 마시고요. 그리고 자기가 이번에 말씀드린 자기가 구상해 놓은 팀을 어, 라이브 금카나 이런 것들을 미리 사놓으시는 것도, 왜냐면은 아이템 월드컵에서 이제 수요일부터, 그러니까 목요일부터 나오니까 그때서부터는 요걸 좀 먼저 준비해 놓으신 것도, 여기서 금카가 좀 나오거든요. 그러시면 될 것 같고, 어떤 거 선택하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저는 뭐 다 참여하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MC 이백 지명 오 강이 가장 많이 참여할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많이 쌓일 거예요. 그래서 에이전트 돌리는 것도 이때가 제일 쌓이긴 할 건데 이걸로 가셔도 돼요. 많은 분들이 하는. 근데 이게 쌓일 거가 분명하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 가셔도 됩니다. 어쨌든 뭘 하냐가 문제가 아니고 어떤 게 뜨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반반이나 아니면 뭐 라금이나 이런 거 갈 것 같긴 한데, 음, 한번 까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해당되는 은카 애들 가격이 굉장히 많이 내려갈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도 또 한번 이제 MC 애들이 두드려 맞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챔스 애들은 뭐 라브 받건 안 받건 이번에는 바로 경기가 있기 때문에 이십팔, 이십구 이때까지 들고 계시다가 경기 전날이나 이때 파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더 들고 가면 힘들고 하기 때문에. 아, 그리고 이십구일 날은 이제 점검 있을 거니까 점검 전에, 점검 좀 늦게 있을 거예요. 대규모 배치하고 하면은 길게 하고 이러니까 늦게 할 수 있어, 있어가지고 점검 전에 충분히 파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궁금하신 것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